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수석 사제들과 백성의 원로들에게 말씀하셨다. 다른 비유를 들어보아라. 어떤 밭 임자가 포도밭을 일구어 울타리를 둘러치고 포도확을 파고 탑을 세웠다. 그리고 소작인들에게 내주고 멀리 떠났다. 포도철이 가까워지자 그는 자기 몫의 소출을 받아오라고 소작인들에게 종들을 보냈다. 그런데 소작인들은 그들을 붙잡아 하나는 매질하고 하나는 죽이고 하나는 돌을 던져 죽이기까지 하였다. 주인이 다시 처음보다 더 많은 종을 보냈지만 소작인들은 그들에게도 같은 짓을 하였다. 주인은 마침내 내 아들이야 존중해 주겠지 하며 그들에게 아들을 보냈다. 그러나 소작인들은 아들을 보자 저자가 상속자다. 자, 저자를 죽여버리고 우리가 그의 상속재산을 차지하자 하고 저희끼리 말하면서 그를 붙잡아 포도밭 밖으로 던져 죽여버렸다. 그러니 포도밭 주인이 와서 그 소작인들을 어떻게 하겠느냐? 그렇게 악한 자들은 가차없이 없애버리고 제때에 소출을 바치는 다른 소작인들에게 포도밭을 내줄 것이다 하고 그들이 대답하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성경에서 이 말씀을 읽어본 적이 없느냐? 집 짓는 이들이 내버린 돌, 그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네. 이는 주님께서 이루신 일, 우리 눈에 놀랍기만 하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하느님께서는 너희에게서 하느님의 나라를 빼앗아 그 소출을 내는 민족에게 주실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또 사셨던 그 이스라엘 땅에는 포도밭이 있었고, 또 그 포도밭의 비유를 통해서 유대인들에게 어쩌면 그들의 실생활 속에서 일상적으로 접할 수 있는, 눈으로 보고 또 그 열매를 맛을 보고 하는 어떤 일상적인 가운데서 예수님께서 이런 비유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우리에게 또 전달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오늘 들었던 이 일독서의 이사야서 5장의 말씀, 또 그리고 오늘 우리가 들은 이 복음의 마태복음 21장 33절 이하의 말씀, 어떻게 보면 이 포도밭의 비유의 말씀인데 이 일독서의 이사야 예언자를 통해서는 바로 이스라엘 백성이, 이스라엘 집안이 바로 뭐라고 그랬어요? 주님의 포도밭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유다 사람들은 그분께서 좋아하시는 나무라고 이렇게 은유적으로 이렇게 그 표현을 하고 있죠. 그래서 포도밭, 또 포도밭에 심겨진 그 나무, 이것이 결국 이스라엘 집안이고 또 그 나무들이 유다인들이라는 것이죠. 근데 오늘 우리가 들은 이 복음의 말씀은 이 포도밭의 그 포도의 그 모든 조건과 이렇게 소출을 낼 수 있는 어떤 환경과 그것을 다 조성하고 나서 소작인들에게 그것을 맡겼는데, 결국 이 소작인들이 소출을 받으러 온 이들을 어떻게 죽이기도 하고 매를 때리기도 하고 심지어는 그 주인의 아들을 죽이기까지 하죠. 이것도 은유적인 표현이죠. 그러면서 우리가 이 소작인, 그래서 오늘 우리는 같은 이 포도밭의 이 비유의 말씀을 먼저 이사야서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포도나무라는 그 개념으로 이미 먼저 들어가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포도나무라는 거, 근데 하나님께서 이사야 예언자를 통해서 나는 좋은 포도가 맺기를 바랐는데 어찌하여 들포도를 맺었느냐. 그러니까 이 유다인들을 보고 또 이스라엘 그 백성들을 보면서 분명히 나는 좋은 포도를 심었는데 열매를 맺은 걸 보니까 뭐예요? 들포도를 맺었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볼 때 좋은 포도, 들포도 겉으로 보면은 비슷하게 생겼어요. 그러나 상품 가치가 없는 것이죠. 들포도라는 것이.
그러니까 이러한 비유의 말씀을 통해서 하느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돌보고 그들과 계약을 맺으시고 당신이 그들의 하느님으로서 그들을 지극정성으로 돌봐주셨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제 뜻대로 살다가 어쩌면 그 원래 좋은 포도나무였는데 열매를 보니까 들포도를 맺었다는 거예요. 이 들포도라는 것은 가꾸지 않은, 그냥 내버려둔 상태에서 그냥 맺어진 포도나무가 맺은 그 열매이기도 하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가꾸고 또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축복과 은총을 베푸셨는데 막상 그들의 그 결과를 보니까 하나님 백성답지 못하는 삶을 살아가는, 그리고 그때 당시에 그 가나안 땅에 그 이방 민족들의 여러 가지 풍습과 또 종교의 어떤 그 안 좋은 면들을 그대로 답습해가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그것을 은유적으로 들포도를 맺었구나라고 이렇게 이사야 예언자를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결국 우리의 존재를 본다면은 우리는 그래요. 내 삶이 지금 흐트러져 버리고 어떤 갈 방향을 잃어버리고 방황하는 어떤 내 존재를 바라볼 때 겉으로 드러나는 어떤 부유물과 같은 현상을 볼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또 하나님의 자녀라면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나의 존재를 이 세상에 내실 때부터 좋은 포도나무와 같이 나를 하나님 뜻에 맞게끔 살아가도록 나의 존재를 지으셨다는 거예요. 들포도를 맺는 것처럼 내 삶이 혼란스럽고 무질서하게 이렇게 된 것은 하나님 탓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 내 존재됨으로 살아가지 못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내 존재대로 살아간다는 것이 세상의 견지에서 이 경쟁사회에서 남보다 잘 되려고 하고 내 능력과 나의 스펙을 쌓아서 어떤 남의 윗자리에 앉는 이 세상의 이론, 논리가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자답게 산다는 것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이들과 뭐가 틀려야 되겠어요? 우리 삶에 있어서 우선적인 것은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또 하나님의 그 더 큰 선을 이끄시려고 하시는 하나님의 이끄심에 내가 순응하려고 하는 그것이 믿지 않는 자들과 다른 점이 아니겠어요? 눈으로 봐서는 어떻게 보면 드러나지 않지만 맛은 틀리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 이사야서의 말씀을 통해서 나의 존재됨으로 나는 지금 살아가고 있는가? 하느님은 나에게 어떤 때는 고통도 허락하시고 병고도 허락하셔요. 그러나 이 모든 것도 하느님께서 주관하시고 하느님의 더 큰 선으로 섭리로 이끌어 가신 데 대해서 내가 섭리에 순응하고 신뢰하는 자에게는 시편 1편의 말씀처럼 제때에 열매 맺고 모든 일이 잘 되도록 하나님께서는 나의 존재를 이끌어 가신다는 거예요. 그것에 대해서 내가 신뢰를 해야죠. 근데 또 다른 차원에서 오늘 이 마태복음의 이 포도밭의 이 소작인 비유를 또 우리는 어떻게 이해해야 할 것인가? 이것은 어떻게 보면은 이사야서의 이 포도나무의 이 비유의 말씀과 이 소작인은 이렇게 얽혀져 있죠. 어떻게 보면은 좋은 나무는 좋은 열매를 맺듯이, 그러면은 우리의 삶도 이 소작인의 비유의 말씀처럼 소출을 내면 그 소출을 다시금 주인에게 바친다. 이것은 결국 뭐겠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것을 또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셨으니까 또 하나님께 온전히 되돌려 드리는 것이죠. 그러나 그 중간에 분명히 하나님께서 오늘 그래서 이 비유의 말씀 보면은 이 밭의 임자가 포도밭을 일구었어요. 그리고 울타리를 둘러치고 포도학을 파고 탑을 세웠다고 그랬어요. 그러면은 모든 여건은 누가 다 준비를 했어요? 그 포도밭 주인이, 임자가 다 조성해놨죠. 그러면 때가 되면은 그 포도나무 그 가지에 포도가 열매 맺는 것은 또 소작인들이 아무리 열심히 한다고 해서 포도가 많이, 어떻게 보면 병충해를 방지하기 위해서 어떤 여러 가지 수고도 해야 되지만은 적당한 빛과 비와 어떤 이런 모든 것들은 뭐겠습니까? 소작인이 할 수 있는 능력 밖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협력할 뿐이지 열매가 맺기까지는 모든 여건도 조성해 놨을 뿐만 아니라 이 열매가 맺기까지 그게 필요한 것은 베풀어 주셔야지 제때에 소출을 거둘 수 있다는 것이죠. 근데 우리는 살아가면서 이 악한 소작인들처럼 자꾸 자기가 무엇을 해서 내가 이걸 이뤘다고 생각을 해요.
베풀어 주셨는데, 그러나 우리가 인간적인 노력과 노동력 이런 것은 간과해서는 안 되겠죠. 거기에 대해서는 적당한 대가와 보상을 또 받는 것도 하나의 우리의 도리이지만, 이 비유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는 하느님 나라라는 것은 하느님이 주재하시고 하느님께서 모든 것을 관장하며 이끌어 가시는 하느님의 주권이 온전히 발휘되는 나라가 하느님 나라라면, 그 하느님 나라에 살 자격을 얻은 이들은 모든 것이 뭡니까? 하느님으로부터 비롯되었고 또 하나님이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제때에 수확할 수 있도록 모든 은총을 베풀어 주실 뿐만 아니라 더불어서 하나님의 뜻대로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이 베푸셨으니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모든 것을 되돌려드리는, 이것이 어떻게 보면은 포도밭에 그 소출을 제때에 바치는 착한 소작인이 아니겠습니까? 이것은 어떻게 보면은 일독서의 이사야서의 우리의 존재됨이 좋은 나무라는 거, 좋은 포도나무라는 거, 더불어서 우리는 우리 삶을 통해서 좋은 소작인의 삶을 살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세상에 하느님의 그 베푸심을 느끼지 못하고 자신의 능력과 자신의 힘으로 살아가려고 하는 이들은 어떻게든지 자기가 수고한 만큼 자기가 더 소유하고 자신의 혜택을 누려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러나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에게 있어서는, 그래서 우리가 지금 또 이번 주간에 오늘까지 이제 추석 연휴를 지금 지내지 않습니까? 어쩌면 올 한 해 이 바이러스로 인해서 많은 눈에 보이는 어려움들이 도출되고 어려움 중에 있다는 것도 그것도 사실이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믿는 이들의 눈에는 어떻게 하나님이 아낌없이 다 베풀어 주신다는 거예요. 그 베풀어 주신다는 게 눈에 보이는 재화적인 베푸심뿐만 아니라, 그래서 제가 주위에 우리 신자분들 중에도 그런 나눔을 제가 들은 적이 있어요. 신부님, 그 전에 코로나 전에는 뭐 성당문도 언제나 열려있고 또 가면은 미사 끝나고 모임도 자유롭게 할 수 있고, 근데 모든 것이 부자연스럽게 됐잖아요. 성당에 가더라도 사회 거리두기 해가지고 다들 뚝뚝 떨어져 있고, 또 그리고 미사 끝나면 본당 신부님이 빨리 가라고 그러고, 그러니까 이게 신앙생활이 그전의 패턴과 이게 바뀌어버리니까 내가 어떻게 신앙생활을 어떻게 해야 되는가. 근데 자기 홀로 골방에 머물 수밖에 없는 이러한 현실 속에서 말씀을 읽고 기도를 하고 묵상을 하는 시간이 많아졌다는 거예요. 어떤 내적인 하나님하고의 관계를 새롭게 정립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지금이라는 것을 고백하는 신자들의 나눔을 제가 들은 적이 있어요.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외적인 하나님께서 베푸신 것에 마음이 가 있는 사람들은 자꾸 눈으로 확인하려고 그럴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내 내면, 내 영혼을 끊임없이 경작하시고 제때에 비를 내려주시고 햇볕을 비춰주시는, 내가 감지 못하고 의식하지 못하는 하나님의 베푸심이 얼마나 풍요로운가를 지금 우리는 이 정국에서 다시금 우리는 깨달아야 되는 거예요. 우리에게 진정으로 눈으로는 변화가 없다고 하고 각박하고 더 어려움 속에 있다고 하더라도 그 영혼이 하나님의 비단으로 들어가서 하나님의 그 은총의 비와 빛을 맞고 쬐인다면, 아, 지금이 하나님이 더 은총을 베풀어 주시는 때이구나, 내 영혼의 정화가 이루어지는 때이구나 라는 것을 보면서 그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베푸심에 진심으로 감사드리는 영혼들이 분명히 이 시국에 하나님께서는 한 영혼 한 영혼들을 바라보고 계시는 거예요. 그냥 세상적인 혼란 속에 그냥 휩싸여서 같이 이러다가 신앙생활 못하겠다. 신앙생활은 동적으로 뭘 이렇게 막 한다고 해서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관계를 통해서 하나님이 늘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더 큰 선으로 이끄시는 그 섭리에 얼마나 내가 불순응하고 좋은 포도나무였는데 내 삶에 열매를 맺은 걸 보면은 덜포도만 맺었다면, 지금 우리가 지내는 이 시기에 다시금 뭐예요? 회개의 때라는 거예요. 우리도 나도 하나님께 베푸신 것을 온전히 되돌려드리지 못하고 영광 돌리지 못했다고 하더라도 내가 회심하고 회개의 삶을 살 수 있도록 하나님께 은총을 구하고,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셨으니 이 모든 것은 하나님께 되돌려드린다는 그러한 착한 소작인으로 거듭 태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께 자비를 청한다면 하나님은 그 영혼을 어여삐 보시고 더 많은 축복을 내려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제가 요즘 계속 강론이나 이렇게 우리 신자분들 만나면은 이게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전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지금 이 코로나 시대에 우리의 육신이 백신을 지금 필요로 하듯이 우리의 영혼은 자비를 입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 코로나 이 전국도 또 세월이 지나면은 세월이 약이라고 또 사그라들고 또 우리가 이 바이러스에 더 이상 이렇게 주의를 안 기울여도 될 때가 올 거라고 우리는 희망하잖아요. 그러나 인간이라면은 다 맞닥뜨려야 될, 또 통과해야 될 것이 바로 죽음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주위에 지금 바이러스로 인해서 많은 이들이 지금 전 세계에 이 바이러스로 죽어가고 있어요. 우리는 눈에 보이는 것보다도 보이지 않는 내세의 삶을 믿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는 이 시대에 바로 죄에 감염된 우리 자신들이, 어떻게 보면 죄에 감염됐다는 것은 이 인류의 모든 이 제외됨이 없이 모든 인류가 죄에 감염되어 있는데 자신이 죄에 감염되어 있는지를 모르는 거예요, 이게. 그러나 그것은 심판 때에 적나라하게 다 드러나겠죠. 어떻게 드러나요? 내가 죄에 감염되고 죄인일지라도 하나님 자비에 의탁하는 영혼들은 하나님이 구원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참 복된 이들이에요. 왜? 하나님의 자비를 많은 이들이 전례문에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자비를 베푸소서, 어린 양 자비를 베푸소서, 얼마나 자비를 베풀어 달라는데 자비가 뭔지도 모르고 자비를 어떻게 입어야 되는지도 모르고 또 예수님께 어떻게 의탁의 삶을 살아가는지도 모르는 영혼들이 너무나 많다는 거예요. 이럴 때 나를 당신의 자비로 이끌어 주심에 깊이 감사드리면서 소수의 그 한 영혼이 회개하는 것을 하늘나라에서 기뻐한다고 그랬죠. 그래서 우리는 우리 가정 안에서 내가 먼저 회개의 은총을 구하고 내가 다시금 회개할 수 있는 은총을, 더불어서 이 공동체 안에서 여러 가지 부조리가 있더라도 그 구성원 중에 먼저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도록 내가 거듭 태어나기를 하나님께 자비를 구한다면 하나님께서는 그 한 영혼을 보아서 그 공동체를 다시금 성화시키시고 회복시키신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오늘 우리 이 주님의 날인 이 주일날 우리는 내 존재됨으로 나는 참 포도나무, 좋은 포도나무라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은 나에게 맛갖은 열매를 맺도록 당신의 섭리를 이끌어 주신다는 것에 대한 온전한 신뢰를 가져야 되고, 더불어서 내 삶을 통해서 오늘 복음의 그 소작인이 아니라 착한 소작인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그래서 오늘 이 독서의 필리피서 사도 바오로께서 바로 4장 9절에 나에게서 배우고 받고 듣고 본 것을 그대로 실천하십시오. 이 말이 얼마나 하기 힘든 말인 줄 아세요? 그가 평상시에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그러나 바오로 사도는 진정으로 회심의 은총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사도로서의 삶을 정진하였기 때문에 그의 순간순간 매일의 삶이 남에게 뭐예요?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삶을 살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에게서 배우고 받고 듣고 본 것을 그대로 실천하십시오. 이것은 자기를 본받아라는 것이 아니라 자기는 죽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로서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아라는 거죠. 우리의 존재도 진정으로 나를 지으신 분을 또 나를 구원하신 분을 드러내는 사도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 자비를 구하도록 합시다.